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인자가 모든 천사와 더불어 영광에 둘러싸여서 올 때에 그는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는 모든 민족을 그의 앞에 불러 모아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그들을 갈라서 양은 그의 오른쪽에, 염소는 그의 왼쪽에 세울 것이다. 그때의 임금은 자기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아, 와서 창세 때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었다 할 것이다. 그때 의인들은 그에게 대답하기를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잡수실 것을 드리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리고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리고 언제 병드시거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찾아갔습니까? 하고 말할 것이다. 임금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그때 임금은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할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서 악마와 그 졸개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어 있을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주지 않았다. 그때 그들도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도 돌보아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그때 임금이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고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같이 인사 나누고 좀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같이 돌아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왕 앞에 서는 날이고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어, 아마 입에는 붙지 않으실 텐데 좀 생소하시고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 그리스도의 날 혹은 또 왕이신 그리스도의 주일이라고 그 교회력에서 이름을 붙인 그 한 해의 교회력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삼 년 주기로 교회력은 돌아가는데 에, 올해는 가해 혹은 A해 뭐 이렇게 부르는 해였고요. 아, 오늘 A해를 마치고 이제 다음 주, 다음 주 중에는 대림절 시작하면서 B해가, 나해가 시작을 합니다. 한글로는. 자, 그래서 뭐 오늘 본문이 길지만 주제는 뭐 명료하죠. 그 지난 주일과 마찬가지로 심판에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주제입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날을 위해서 삶을 잘 살아야 되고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인자가 모든 천사와 더불어 영광에 둘러싸여서 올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뭐 사도신경에도 고백하고 또 신앙의 아주 기본적인 핵심적인 교리 중에도 하나인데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재림이라고 하는데 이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고 신앙에 어떤 그 영향을 주어야 하다 하는지 그런 것들을 오늘 같이 한 해의 마지막 주일에 한번 돌아보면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이 다니엘 칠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이제 말하자면 그 빌어서 거기에 의존해서 또 유대 사회에서 그때 당시에 많이 하던 목자들이 양과 염소를 섞어서 기르다가 밤이 되면 갈랐대요. 그 왜 갈랐냐? 보통 찾아보니까 양은 추운 걸 좋아한대요. 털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염소는 털이 부족해서 그런지 따뜻하게 해줘야 된대요. 그래서 밤이 되면은 이제 저녁이 저물면은 양과 염소를 같이 데리고 다니다가 양은 찬 데로, 찬 공기 있는 데로 보내고 염소는 좀 이제 따뜻한 데로 이렇게 이끌어내고 이렇게 둘을 갈랐다고 하는데, 이렇게 그 당시에 쉽게 볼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이 장면을 모티브로 해서 다시 오시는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심판의 날 어떤 장면이 벌어지게 되는지를 묘사하는 걸로 오늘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날 일들을 추측해보고 또 넘겨 지켜볼 수 있도록 더듬어 볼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이 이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핵심적인 내용은 이거죠. 어, 다른 순서도 있어서 좀 짧게 해야 되는데, 마지막 날이 되면 모든 민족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양과 염소를 목자가 가르듯이 의인과 악인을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의인들을 먼저 축복을 하고 그들에게 영원한 어떤 새로운 어떤 시작, 시간, 완성된 시간, 이제 이걸 축복을 주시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람들아 와서 창세 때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이 날을 차지하여라 얘기하면서, 중요한 말씀인데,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시작하는, 아까 본문에 읽은 것처럼 여러 가지 내용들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런 큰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정작 이제 어리둥절해하죠. 예? 저희가요? <laughs> 제가요? 그래서 주님, 제가 언제 그런 일을 했습니까? 물어봐요. 근데 자기가 언제 선행을 했는지 모르는데 이 왕 임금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저주받은 사람들도 니네 이제 난리 났다. 큰일 났다. 끝이야 니네. 예, 이렇게 <laughs> 했는데, 아니 우리가 왜 그래야 됩니까? 언제 그랬습니까? 우리가 했는데, 지극히 작은 자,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아무것도 안 한 게 너희의 잘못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 뭐 그 여러 가지 사실은 신학적인 논쟁이 될 만한 쟁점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본문인데요. 오늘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우선은 첫 번째로는 그냥 어떤 게 있나 정도만 아시면 좋은데, 처음에 시작할 때 삼십이 절에 보면은 모든 민족이라고 하는데, 모든 민족이 실제로 전 세계 사람들 말하는 거냐, 시간과 공간 초월해서 모든 민족 말하는 거냐, 요게 고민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둘째로는 지극히 작은 자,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라고 하는 게 우리가 세상을 이렇게 모든 민족으로 보고 이런 인류라고 하는 전체 공동체 속에서 사회적인 약자나 이런 사람들 말하는 건지, 아니면 예수님 당시에 핍박받았던 복음 전하려다 어려움을 겪었던 요새 말로 하면 이제 선교적인 사명을 가졌던 사람들, 그리고 초대교회에서 신앙 가지려고 핍박받았던 사람들을 축소해서 말하는 거냐, 이게 또 논쟁이 많아요. 그리고 가장 이제 두드러지는 건 이건데, 여러분, 우리는 뭘로 구원 얻는다고 흔히 말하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딱 어떤 본문으로 보여요? 행위로 구원받는 것처럼 보이는 본문이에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한테 선행을 베풀었냐 아니냐 이걸로 구원받는다, 이런, 이런 논쟁도 있을 수 있는 건데, 여러분 이제 이런 복잡한 신학적인 문제로 가지 않고 우리는 그냥 한 해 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의미, 우리에게 이제 신앙적인 여기에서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는지 좀 축소해서 보는 걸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한 가지 몇 번 비슷한 얘기는 했는데 제 재밌는 제 경험 하나 얘기를 해드리고 얘기를 이어갈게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건데, 오늘 본문이 그러니까 모든 민족이 됐건 뭐 교회 안에 사람들이 됐건 약자를 무조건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말씀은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왜 그, 어, 맞는 것 같은데요? 이게 그러니까 아니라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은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삶으로 평가받는다. 그러니까 미리 삶은 대신 나중에 그 시간이 닥쳐왔을 때 삶을 바꿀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살았는데 저, 저, 저렇게 살았다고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엄중함을 가지라는 얘기인데, 제가 교회에 있으면 자주 겪는 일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한번 크게 한번 겪은 일이 있어요. 모교회에서 전도사 할 때 이제 전임 사역자였으니까 평일날에 이제 교회에서 일 보고 있었는데 어떤 조그만 남성, 좀 이렇게 왜소한 남성분이 찾아왔어요. 얼굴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상담 기도 좀 받고 싶대요. 상담하고 기도 좀 받고 싶대요. 그래서 또 그때 한참 또 누구든지 와, 상담해, 상담하겠다 이런 약간 <laughs> 그런 태도를 가진 좀 이렇게 불타는 시절이어가지고 뭐 누구든지 기도해버리겠다 막 <laughs> 그래가지고 오시라고 해서 앉았어요. 앉았는데 이분이 뭐라 그러냐면 자기 출소한 지가 얼마 안 됐대요. 큰 죄를 짓고 출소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쁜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근데 감옥에 있을 때 같이 잘 있던 그 선배가 이 그런 나쁜 생각, 과격한 생각이 들면 교회나 어디는 찾아가 봐라 몇 군데 추천해 줬는데 바로 교회 앞에 이제 지나가다 교회가 봐가지고 들어와서 자기가 얘기를 한 거다 그러는데, 여러분 이제 느낌 오시겠지만 횡설수설하고 뭔 얘기를 하려는 건지 모르겠어요. 뭐 이상한 얘기도 많이 했거든요. 자기 꿈이 뭐고 막 별의별 얘기를 다 했어요. 근데 아무튼 쭉 처음에 이제 이렇게 인내심을 가지고 제가 또 들어줘야 되니까 그렇게 듣다가 이제 제가 안 착한 거 아시죠? 슬슬 이제 사람 뭐지? <laughs> 지금 슬슬 이제 얘기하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탁 뭐가 분위기가 확 반전됐는데 제가 그냥 아저씨라고 그랬나? 뭐 하여튼 용어를 부탁 그냥 그렇게 했어요. 근데 거기에 꽂힌 거예요, 그 사람이. 그래가지고 트집 잡아가지고 왜 성도라고 안 부르냐고 자기를. 이게 뭔, <laughs> 뭔 소리냐. 그래서 한참 그걸로 가지고 계속 시비를 걸더니 그 한, 그 뒤로 처음에 한 삼십 분 얘기 나누고 뒤에 한 시간은 저를 이제 공격하느라고 한 시간을 다 쓴 거예요. 제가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 착한데 겨우 참았습니다, 진짜. <laughs> 그래가지고 한 시간을 내내 저 비난하고 욕하는 걸 막 참다가 나중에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제가 벌떡 일어났거든요. 도망갔어요. <laughs> 네. 네, 아시는 분 아실 텐데 제가 그때 결혼 준비하던 때예요. 그래서 장모님이 오셔가지고 집 구하러 다닐 때였는데 그때 집 구하러 오셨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게 탈탈 털리고 나서 영혼이. 근데 어쨌든 마음에 이렇게 담아두고 있었는데 교회 앞에 콩나물 국밥집을 갔거든요. 거기 사장님이더라고요. 다 뻥이었고 그러니까 예. 제가 진짜 <laughs> 쫓아가서 뭐라고 할까 하다가 예. 이경원 청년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갔다가 <laughs> 어? 많이 본 사람인데? <laughs> 봤더니 근데 제가 그 일 이후로 좀 뭐라 그럴까? 트라우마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뭐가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교회에 누가 찾아와서 그런 사람 많잖아요. 제가 쌀쌀맞아졌어요. 그래서 가끔 어떤 사람들은 어, 왜 그렇게까지 하냐 그러는데 제가 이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안 믿어줘요, 사람을. 그래서 제가 이게 늘 마음의 짐이었어요. 교회 오면 교회에 온 사람들 누가 찾아오든지 간에 따뜻하게 대해주고 좀 진짜 이렇게 목사님 같은 목사님들처럼 아, 형제님 앉으십시오 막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 하겠는 거예요. 자꾸 의심부터 되고 아, 그리스도인이 되는데 됐는데 내가 사람에 대한 신뢰가 더 생기는 게 아니라 의심부터 더 생기고 불신부터 불신을 더 갖게 됐구나. 이게 좀 마음 한켠에 늘 무거운 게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이렇게 소개로 온갖 사람을 만난다고 하는 사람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바를 운영하는 사람인데 근데 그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남자 여자 패턴이더라고요. 거기 와서 신세 한탄 사람 남자들은 보통 감옥 갔다 왔다라고 하고 레파토리가 여성들은 이제 성적으로 어려운 일을 겪었다 얘기하고 이게 거의 패턴이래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제 돈 <laughs> 빌려달라거나 이런 사람들 많이 봤다라고 얘기하는데 근데 제가 도움받은 게 있거든요. 이게 뭐였냐면 그 사람 이제 그리스도인도 아니고 한데 어, 얘기 들을 만하다 생각했던 게 처음 오면 무조건 다 믿어준대요.
어떤 말이든지 다 들어주고 다 믿어준대. 근데 그 다음에 결정한대요, 자기가. 그래서 간격을 더 믿어줄 건지 도와줄 건지 아니면 간격을 줄 건지. 제가 그 얘기 듣고 그게 뭐 정답이다 이러는 게 아니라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최소한 저도 한 번은 진짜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할지라도 그건 그 사람 문제고 나는 다 믿어주고 그 다음에 그 후에 행동에 대한 결정은 내가 해야 되는데 그동안 이제 그런 기준이 없이 마음이 이렇게 많이 그랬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 모든 사람 다 도울 수 없고 여러분 안 돕는다고 그게 정죄받아야 될 건 아닙니다. 근데 이런 거 있죠. 여러분 지나가다가 우리가 너무 다 알아버렸어요. 이제는. 저도 그 구걸하시거나 이런 분들 보면은 괜히 가다가 에쿠스 타고 가는 거 아니야? 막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리고 막 어린 아이들 요새 잘 없는데 막 도와주고 그러면 이거 돈 모아가지고 뒤에서 우두머리가 다 이렇게 돈 갈취하고 얘네 이용해 먹는 거야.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뭔가 앎이 다른 사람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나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들을 예, 알량한 이런 지식 때문에 방해받을 때가 있다 이 말이죠. 근데 한 번은, 한 번은 한번 믿어봐 주시고, 예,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는 좀 인간적인 연민을 가지고 속아주는 것도, 예, 그런 것도 방법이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을 정말 삶에서 도와주고 뭐 품어주고 하는 거는 좀 다른 문제지만 어쨌든 좀 고민을 좀 저는 약간은 해결하게 되는 <laughs> 전혀 엉뚱한 데서 예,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 결론인데요. 여러분 이런저런 얘기들 있고 또 본문을 읽어서 우리가 바로 깨닫게 되는 것도 있지만 제가 한 가지만 짚어드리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건데, 여러분 왕이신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 알겠어요? 내가 믿어요. 그리고 그날 심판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 앞에 서게 된다. 미리 준비해야 된다. 그때 어떻게 부랴부랴 못해요. 그런데 그 오신 분이 나를 평가하는 기준이 뭐냐면 여러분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주님이 누구랑 동일시해요? 자신을? 주님이, 왕이신 이분이 누구랑 자기를 동일시해요? 지극히 작은 사람이랑 자기를 동일시한다는 걸 여러분 좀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 우리를, 우리는 이런 생각 좀 고민해야 되는데 한 명 한 명 구원받는다는 생각 굉장히 강하거든요. 이게 현대 근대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개인주의도 있고. 근데 여러분, 어쨌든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다 그럴 때 내가 구원받는 거지 누구 때문에 내가 구원받는다거나 내가 누구를 구원받게 도와준다거나 하기가 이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라는 경계가 명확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이걸 약간 뒤흔드는 것처럼 오늘 본문이 그런 느낌이 있다 이 말이죠. 까다로운 대로 가지 마시고 그냥 한 가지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예수님이 자신을 지극히 작은 사람들과 동일시했다라고 하는데, 나라는 사람은 또 반대로 보면 어떤 개념이냐? <clears throat> 나라는 사람은 내가 한 행위가 그냥 전부가 아니고 내가 누구에게 어떤 사람이었냐가 평가의 기준이 되고, 지극히 작은 자와 자신을 동일시하시는 이 심판하시는 임금 앞에 설 때에 내가 말하자면 여러 사람이랑 함께 서는 느낌으로 그런 느낌을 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을 여러분 좀 이 한 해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날 하나님 앞에 서서 좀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부지불식간에 선을 행하거나 악을 행할 수 있는데 안 하거나 해서, 여러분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의인인가 악인인가 여기에 초점이 가죠. 이런 말씀 읽으면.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그 의인한테 도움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그럼 우리가 해야 될 몫은 뭘까요? 저 사람들한테 지극히 작은 사람들인데 저 사람들한테 너네가 선행을 베풀었기 때문에 너네 칭찬하고 축복받아라 하는데, 우리가 이 의인이 아니라 의인에게 선행을 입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해야 될 몫은 우리에게 베푼 그 선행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우리의 두, 중요한 두 가지 몫이 있는데 우리가 우리보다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선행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지적으로 여러 가지 삶에 대한 지식으로, 사회에 대한 지식으로 고민하고 이러는 부분들 뛰어넘어서 어떤 이렇게 연민의 마음, 또 사랑이 우리한테 중, 중요한 기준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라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다 남한테 베푸기만 하는 사람이냐, 사실 받는 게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몫은 기억하고 감사하는 일이다. 이렇게 좀 한번 다시 한번 오늘 말씀으로 기억해 보시면 좋겠고, 여러분 특별히 오늘 교회력으로 마지막 날이라고 했잖아요. 한 해를 이제 마감하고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 대림절에 이제 그 길목에 서 있는데, 여러분의 삶이 음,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